할렐루야. 계속 연속적으로 어, 동영상 촬영해 보겠습니다. 저 눈 보이죠? 눈 속에 여기는 여기 반월 저수지에 에, 바로 수상가로입니다. 앞전에 사람들이 지나가서 다시 연속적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 저 그저 뭐 재두루미인지 두루미인지 다섯 마리의 그 큰 새가 보이죠? 그곳에는 어 무슨 가로 같은 거 저쪽에 보이네요. 저 저런 게 수상 집 같은 거 있었는데 치워버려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좀 중간에 있어 가지고 뭐 연구할 수는 있겠지만 흉물스러웠는데 참 치우니까 이렇게 어 뭐랄까 호수는 호수다워 해야 되는데 그 안에다 뭐 집어넣으면 안 되겠지요. 제가 이 부분은 보시고요, 빨리 진행해 가겠습니다. 저 한 바퀴를 뺑 돌고 또 아, 그 안에서 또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대화를 나눠보고자 하겠습니다. 저 산야들 쪽 있고요. 어, 이곳에 이렇게 아, 나무들, 어, 이게 열매들, 우리가 이렇게 산에 있는 그 열매들도 이렇게 한 번씩 관심을 가지고 이게 하나님의 창조물이다 하고 이렇게 관심을 가져줄 때 그 또한 함께 자연과의 그러한 살면서 조화를 이루고 사는 우리가 좀 이성적으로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 한번 보실래요? 저 뭐 같아요? 뭔 새인데 여기 움직이잖아요. 여기도. 여기 새들이 많네요. 예. 얘는 청둥오리 같기도 하고 이 부분에서는 새들이 청둥오리들이 많이 사네요. 근데 저 새는 까만 새예요. 반월동에 보니까 저 새들이요, 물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요. 어우, 청둥오리 많네요. 여기요. 청둥오리 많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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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청둥오리, 어우, 한 이삼십 마리 된 것 같아요. 저 보세요. 청둥오리죠. 움직이는 것이 바로 청둥오리예요.
자, 소나무를 보세요. 소나무. 소나무가 어때요? 사철나무잖아요. 우리나라가 선교를 잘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있잖아요. 한반도가 그래요. 한반도가. 그런데 우리나라 선교사님들이 세상에 이렇게 파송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뭐 시베리아, 오늘 같은 게 눈 오는 날 시베리아가 생각나지 않겠어요? 더운 나라 여름. 제가 여름에 아주 적도 근방에 있는 그, 아, 정확하게 적도 근방에 있어요. 필리핀 그 세부 두마게티 그 지역이 말이죠. 적도 근방이거든요. 거기에서 제가 선교했는데 땡볕 여름을 경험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주신 일반 은총이에요. 계절도. 우리가 지금 이렇게 겨울을 우리가 누리고 있잖아요. 그것도 일반 은총이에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은 다 아름다워요. 한번 저쪽 제가 지나온 이쪽 부분 여기 한 바퀴 뺑 돌아서 그쪽으로 갈 건데요. 이게 지금 계속 이렇게 산책로가 돼 있다는 거예요. 아, 아까 새벽에 오니까 여기 안에 이렇게 아, 가로 등불 등, 빛이 비치는데 참 멋있었어요. 참 은혜스럽기도 하대요. 은은하게. 새벽에 제가 새벽 예배 때문에 올 수가 없어 가지고 처음 왔거든요, 제가. 오, 청둥오리 소리도 들리죠. 스케치할 때 청둥오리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요, 자기들도요 이름을 알아서 불러서도 그러는지 꽥꽥꽥꽥 합니다. 청둥오리 딱 하면 꽥꽥꽥꽥 그렇게 해요. 여기가 아마 청둥오리가 상당히 많이 사네요. 저기 보면 결혼식에 그 저 오리처럼 말이죠. 빛이요, 참 청록색으로 참 그 아름다운 새도 있네요. 보이네요. 이 부분이 참 봐보세요. 여기 부분이 참 의미가 있는데요. 제가 이 파트를 중점적으로 한번 찍어 볼까 해요. 그리고 저쪽 가서 또 계속해서 연도, 연사, 여기 요리 가면 이제 계속 저쪽 지나가는 사람들 있죠. 가서 제가 또 갈 거예요, 그쪽으로. 이곳이 뭐냐면요, 여기, 여기요. 군포시에서 만든 거예요, 이게. 제가 돔이라 같이 보인다고 전에 일본에서 말했잖아요. 물에 관계된 거 연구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걸러 가지고 이렇게 반월 저수지로 보낸다는 의미입니다. 여기 고기도 살아요, 여기가요. 고기.
잘 안 보입니다만 물이 좀 나오, 나오고 있죠. 걸러서 나오고요. 여기 보면은 어, 여기 보면은요, 조롱박이 열렸어요. 조롱박. 여기는 지금 물 어찌됐든 예, 이렇게 걸러서 어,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이거 조롱박 보이시죠? 조롱박. 가까이서 찍었으면 되겠습니다. 지금 조롱박 보이시죠? 이렇게 심어놨네요. 제가 가니까 흰 눈에 이렇게 정말로 힙니다만은 발자국도 깨끗해야 될 것인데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아시겠지요? 참 이게 경관도 이뻐요. 멋있게 했고요. 눈 안 오는 날 와가지고 여기 앉아서 이렇게 자 반월저수지 저쪽에 조용한 데 바라보면서 조롱박도 보면서 말이죠. 그렇게 있으면 좋겠지요. 활동하면은 좋겠죠. 여가를 보내는 거. 어, 나무에는 제가 전에 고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이곳에서 봤는데요. 한번 수심 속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어, 이것이 연꽃인지 뭔지는 무슨 꽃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빨리 지나가겠습니다만 여기가 이제 이렇게 나왔죠. 어, 군포 대야 물 맑음터, 말끔하게 여기를 깨끗한 것인가 보죠. 한번 여기 안쪽만 이렇게 한번 보겠어요. 겉, 아니, 이, 이 안쪽이라는 겉만 이렇게 보는데 이 조롱박이거든요. 품질 조롱박 그랬잖아요. 또 막 여주도 있었던가 봐요. 여주 참 그, 아, 아무튼 향기도 좋고 그런 것이지요. 한번 이렇게 외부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참 잘 지어졌죠. 이 안에 가면 도서관도 있고 그래요. 영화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어, 교육 영화예요. 일반 영화는 아니, 아, 이거 아니고 군포시 최우수 기관 선정 공공하수도 운영 관리 평가 이천십구 년 올해 받았는가 봐요. 축하드립니다. 계속 좋은 일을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전거 및 전동 스쿠터, 스쿠터 라고 적어져 있네요. 계단 내려갈 때, 원래 내려갈 때가 조심스러운 것입니다. 인생은 올라갈 때가 있으면 또 내려갈 때 있잖아요. 그때가 조심스러운 거죠.
사람이 올 때는 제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두에 두 사람이 저쪽에서 오고 계시네요. 이것이 무엇일까요? 조그마한 피라미 같은 것도 왔다 갔다 합니다. 그죠? 두 분이 친구지간 같습니다. 이렇게 저도 친구들과 이렇게 어울려서 활동을 하고 싶은데 참 안타까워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제가요, 내지를 못합니다. 엊그제도 아, 제가 친구가 고향 친구, 깨복쟁이 친구인데 죽마고우라고 하잖아요. 돌아가신 그 부모님들이 계신다고 했을 때 참 이렇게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함께 하긴 했습니다만은, 그렇게 친구들한테는 제가 살, 살갑게 대하지 못해서 늘 마음으로 미안하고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누구보다도 뜨겁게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또 기도하고 있다는 거 우리 친구들이 좀 이해해주고 마음을 함께 했으면 합니다. 보세요. 혹시 눈이 보이시나요? 눈 떨어지는 거 보시, 보이시나요? 저는 눈 떨어지는 것이 보이는데 눈 떨어지는 거 안 보이시죠? 아, 여기까지 또 하고 또 반월 저수지 계속해서 이어서 눈 오는 광경에 대해서 촬영을 하고 한 바퀴 뱅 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선교 샬롬.